I think so. 한국어로는 그런 것 같아요, 그렇게 생각해요 정도로 해석될 수 있죠. 그런데 이 표현을 너무 자주 사용하면 몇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첫째, 자신감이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. I think so는 확신에 찬 대답이라기보다는 불확실성을 내포하는 표현입니다. 모든 대답에 I think so를 붙이면 자신의 의견에 확신이 없는 사람처럼 비춰질 수 있습니다. 둘째, 대화가 단조로워집니다. 긍정이나 동의를 표현하는 방법은 I think so 외에도 다양합니다. Absolutely, definitely, I agree 등 상황에 맞는 적절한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셋째, 상대방에게 깊은 인상을 주지 못합니다. 밋밋한 표현보다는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 I think so 대신 That's a great idea 처럼 적극적인 표현을 사용하면 훨씬 긍정적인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I think so를 대체할 수 있는 표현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상황별로 몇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. 확신에 찬 동의 absolutely, definitely, exactly. 약간의 망설임이 있는 동의 I suppose so. That seems likely. 강한 긍정 I agree completely. I couldn't agree more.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표현을 연습하고 사용해 보세요. I think so를 남발하는 습관을 고치고 좀 더 자신감 있고 풍부한 대화를 나눌 수 있을 겁니다. 기억하세요. 언어는 소통의 도구입니다. 다양한 표현을 활용하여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